안녕하십니까. 아, 김광선 교수입니다. 아, 이 강의는 어, 에콰도르에서 운영하고 있는 국제복음신학대학원의 엠디비 과정의 교회행정 강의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강의는 네 번에 걸쳐서 진행되는데요. 먼저 교회 행정과 교회 정치와 교회 경영의 관계에 대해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교회 행정의 이념과 원리와 목표 관리에 대해서 살펴본 다음에 교회 행정 분야와 교회 회의의 의사 결정에 대해서 살펴보고, 끝으로 이제 교회 인사와 기획, 예배, 의식 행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시간에는 교회 행정과 교회 정치와 교회 경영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제하는 바와 같이 교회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신자들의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행정은 공익인 공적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사람들의 집단적 협동 행동을 말합니다. 사람들로 구성된 모든 조직에는 이러한 집단적 협동 행동인 행정이 필요합니다. 교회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신앙 공동체로서 일종의 조직이기 때문에 행정이 필요합니다. 교회에는 교인들이 있고 리더십들이 있고 예배와 친교, 선교와 전도, 구제와 봉사와 같은 공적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 정책이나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고요. 이를 추진하기 위해서 교회 인사와 조직, 재정과 또 기타 관련 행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운영하려면 하나님이 도우심이 물론 전제되어야겠지만 인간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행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종래에는 공적 목적 달성을 위한 국가와 같은 그런 공적 조직에만 행정이 필요하고 따라서 공무원들에게나 행정이 필요한 것으로 이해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 와서는 주로 사익을 추구하는 사조직에도 조직 구성원 전체의 이익과 사회의 공익을 위해서 행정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는 병원 행정이 필요하고 학교에는 학교 행정이 필요하듯이 교회에는 교회 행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담임 목사와 같은 교육자 입장에서 보면 목회하기 위해서는 교회 행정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어, 어, 교회 지리는 정치인지 행정인지 예, 교회 정치와 교회 행정의 관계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주지하는 바와 같이 행정학의 어머니격인 모학문은 정치학입니다. 정치학에서 독립되어 나온 것이 행정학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제이십팔 대 대통령과 프린스턴 대학 총장을 역임했던 미국 행정학의 아버지인 토마스 우드로 윌슨이 정치학자 시절인 천팔백팔십칠 년에 발표한 논문 A Study of Administration에서 행정은 정치와 다르고 경영에 가까운 관리 현상이라고 주장하면서 정치학에서 행정학이 독립되었습니다. 행정학이 정치학으로부터 독립되었던 초기에는 행정이 정치와 다른 현상이라고 강조한 나머지 정치학보다는 법학이나 경영학, 교육과학 같은 인접 학문의 도움을 받은 결과 행정학은 종합학문의 성격을 지닙니다. 행정학이 정치학으로부터 독립된 후 어, 행정학은 정치와 행정을 같은 것으로 보았던 행정통치론에서 출발해서 정치와 행정이 서로 어, 다른 것으로 보았던 행정관리 등으로 이렇게 발전하였습니다. 정치와 행정은 이와 같이 차이가 나서 구별도 되지만 협력관계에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치는 철학, 목적, 가치 등과 관련된 것으로 이해되지만 행정은 철학, 목적, 가치 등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이나 방법, 기술과 같은 관리 현상으로 그렇게 이해되기 때문에 구별이 되면서도 서로 협력하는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아스파 미국 행정학회장과 워싱턴 대학 총장을 역임했던 조지 프레드릭슨이 천구백팔십 년에 출판한 New Public Administration에서 어, 행정가는 정치의 시녀가 되어서는 안 되고 철학과 목적과 가치를 추구하는 관리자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정치와 교회 행정은 어떨까요? 종래 교회 정치를 통해 각종 이권 다툼으로 교회 분열을 일으키는 결과를 낳았기 때문에 교계의 문제가 되어 왔지만 본래 교회 정치는 교회 질서를 바로 세우는 것이므로 오늘날 교회 정치는 한마디로 필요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분열시키는 교회 정치는 사라져야겠지만 교회 질서를 바로 세우는 교회 정치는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치리하는 목회는 교회 정치와 교회 행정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 행정은 교회 정치보다는 하위 개념으로 직책상 아랫사람이 윗사람이 정한 것을 시행하는 관리적인 일이지만, 문제는 교회 정치와 교회 행정을 소수의 사람에게, 그것도 정치와 행정이 분리되지 않고 이루어질 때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의 치리는 담임 목사나 당회가 하고, 교회 행정은 가능하면 교인들에게 재능과 희망에 따라서 전문화, 분업화시키는 것이 바람직하고, 이렇게 할 경우에 의무와 책임만 요구하지 말고 권한도 주어서 주인의식을 갖게 함으로써 교회 일에 적극 참여할 수 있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최고 치리자는 담임 목사이므로 교회 정치와 교회 행정을 완전히 분리시킬 수는 없지만, 가능하면 교회 행정은 교인들에게 맡긴다는 원칙으로 교회를 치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 다음에는 교회 경영과 관련해서 교회 행정은 사적인 경영인가 아니면 공적인 관리라는 가라는 점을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교회 행정에는 교회 정치와 교회 경영이 포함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Church Administration이라는 그 개념 속에는 Church Public Administration과 Church Business Administration 이 두 가지가 다 함축되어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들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전도와 선교, 구제와 봉사를 위해서 교회를 치리하지만 교회 자체의 유지와 발전을 위해서 경제적 관리 차원에서 교회 경영도 필요합니다. 문제는 교회들 간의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축복과 교회 부흥이라는 미명 아래 경영적인 전략이 기법으로 양적 성장 위주의 부흥 전략의 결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 행정에 경영적인 요소가 없지 않지만 사적인 경영이 아닌 공적인 관리라는 것입니다. 한때 화려했던 서구의 대형 교회들이 오늘날 기념물로 전락한 현 주소에서 배우는 교훈이 있습니다. 부자인 대형 교회들은 가난한 소형 교회를 돕는 일을 주된 사역의 하나로 보고 지역사회에 대한 사회 봉사와 구제에도 좀 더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웃 사랑의 실천은 자기 교회만 생각하는 사익 추구의 교회 경영이 아닌 이웃과 함께하는 공익 추구의 교회 행정을 통해 실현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담임 목사의 후임자를 세우는 과정에서 파생되는 문제입니다. 교회를 자기 몸처럼 사랑하여 헌신적으로 섬겨왔던 교호, 교역자들이 어, 목회 철학이 같은 후임자를 세워서 후임자가 전임자와 갈등 없이 지속적으로 교회를 치리할 수 있도록 담임 목사의 자녀 중 한 사람이 이어가기를 바라는 것은 어쩌면 인지상정일 것입니다. 교회를 사유화하는 교회 경영적 마인드가 아닌 하나님과 교인들을 위해 자기보다 더 훌륭한 자를 후임자로 세운다는 교회 행정적 마인드로 후임자를 세울 때 교인들은 물론이고 사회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누구를 후임자로 세우느냐 하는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목적과 공정한 절차를 거쳐서 세웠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세운다면 담임 목사의 자녀가 후임자가 된다 할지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행정과 정치와 경영 관계의 변천에 따라서 행정이론과 그 주요 가치가 어떻게 변천되어 왔는지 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십구 세기 초 행정관념이 생성 초기에는 관료제 이론으로 어, 합법성의 가치가 중시되었고요. 십구 세기 말 행정학의 생성 초기에는 행정관리론으로 기계적 능률성의 가치가 중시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는 통치기능론으로 사회적 능률과 보수성의 가치가 중시되었고요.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행정행태론으로 합리성의 가치가 중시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는 발전행정론으로 목표 달성도인 효과성의 가치가 중시되었고요. 천구백칠십 년대는 신행정론으로 소외 집단을 배려하는 형평성의 가치가 중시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신공공관리론으로 생산성의 가치가 중시되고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뉴 가버넌스로 어, 정부에 대한 신뢰성의 가치가 중시되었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